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감사는 선택이다 라는 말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50년 전에 한국에서 이제 미국으로 이민 온 사람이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이쪽 동부로 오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고민하던 중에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 하는 얘기가 개그린 버스를 타래요. 개그린 버스가 뭔가 그랬더니 이 차에 그레이하운드인데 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개그린 버스가 뭔가 그랬는데 그냥 차 이름이 개그린 버스인 줄 알았어요. 개그린 버스인데 <laughs> 한국 사람이 한 얘기가 그레이하운드 버스를 개가 그려져 있는 버스라고 해서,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도저히 몰라서 미국 사람들한테 개그린 버스 이랬어요. 그랬더니 what? 그러니까는 개그린 버스 이래도 못 알아듣는 거야. 개그린 버스 이래도 못 알아듣는 거야. 근데 버스는 버스인데 이게 뭔 버스인가 하고 사람들이 그랬는데 보니까 개가 그려져 있는 버스라는 그러한 뜻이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요즘 세상은 보면은 무엇이 가장 소중합니까? 그러면은 뭐 보석 반지가 소중합니다. 금 목걸이가 소중합니다. 아니면 뭐가 소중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핸드폰이 소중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네.
만약에 그 휴대폰이 전기가 없어서 방전이 된다고 한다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우리 학생들도 보니까는 휴대폰 충전기가 없어서 절절 매는 친구는 옆에 친구한테 빌려달라고 하고, 또 어디 가면은 또 와이파이가 없으면은 연결이 안 되면은 인터넷을 할 수가 없으니까 굉장히 불안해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연결이 돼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신앙은 굉장히 바쁘고 힘들게 살 때 아무런 소용이 없을 거예요.
결국 영적인 연결이 끊어진다고 하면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아무런 소용이 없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우리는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믿음의 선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흔히 우리는 감사를 기분이 좋을 때만 해야 되는 것이라고 하는 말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두 단어는 우리의 기분과 감정을 초월한 이러한 단어인 것입니다. 즉, 감사는 상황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선택을 하고 항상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부터 18절에 보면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리라 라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기뻐하리라 라는 그러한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모든 것이 무너진 절망적인 그러한 상황일 때도 감사하고 그리고 찬양을 했습니다. 감사는 결과가 아니라 그 우리의 감사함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한 미국의 초등학교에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줬어요. 우리 학생들 요번에 학교 가서 공부를 해봤죠? 미국 학교에 가서 같이 미국 학생들하고 공부도 같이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이 하루는 학생들에게 숙제를 내줬어요. 뭐를 내줬냐면은 감사의 편지를 써오라라는 그러한 편지를 써오라고 숙제를 내줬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부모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편지를 써왔지만은 한 여학생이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그러한 편지를 써왔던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요즘 많이 힘들어요. 그렇지만 저는 감사해요. 웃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학교에 올 수가 있어서 감사하고, 나에게 친구가 있어서 감사하고, 내게 두 다리가 있어서 학교에 잘 걸어올 수 있게 하여 주신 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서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라는 그러한 편지를 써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감사할 것이 많을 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이 열릴 때 하나님께 순간순간 모든 것 작은 것 하나라도 감사할 때 생기는 것입니다. 감사는 환경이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 때 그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평을 하면은 감사는 사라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일하시는 것을 감사할 때 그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어져 나갈 때 그것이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습니다. 감사는 예수님 안에서 할 때에 정말 진짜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냥 긍정적인 마음으로 감사를 할 수가 있지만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감사는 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는 감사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진정한 믿음의 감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다 없애주기 위해서 피 흘려 십자가에 달려서 그 고통을 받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그것을 감사할 때 우리는 진정한 감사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부터 17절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성경 말씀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셨고 하나님의 자녀를 우리로 하여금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그렇죠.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사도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왜 복음을 전하느냐? 너희들이 그리스도를 왜 전하느냐? 하면서 두드러 맞았어요. 그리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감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리고 그들이 간수를 전도하게끔 하는 그러한 기적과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에게는 믿음이 생긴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베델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우리 어린이들은, 학생들은 감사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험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내가 학교 가기가 힘들어요. 정말 살기가 힘들어요. 라고 생각을 할 때마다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들이 이해하지 못해도 나는 너희들을 사랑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청소년 여러분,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미국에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아마 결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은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같이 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미국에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미국에 왔지요. 살다 보면은요, 미국의 방문의 길이 열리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미국의 오래 산 저 시골 마을에 있는 백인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이 미국 땅에서 자기가 사는 고향에서 바깥으로 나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 미국에 우리가 지금 와 있는 이 워싱턴 DC를 구경하는 것, 그것이 소원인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은 한국에서부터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던 것은 어떻게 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학생들을 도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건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감사는 기도와 훈련을 통해서 자라납니다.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사이에 범사의 모든 일에 감사하라라는 그 단어를 집어넣었습니다. 이 세 문장은 연결돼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도는 감사를 배우는 훈련장입니다. 그리고 도구입니다. 불평 대신 기도하면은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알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습니다. 기도가 불평과 불만을 감사로 바꾸어 주는 것입니다. 어떤 한 청년이 목사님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목사님, 목사님, 너무너무 힘들어요. 제가 살아가는데 너무 힘든 일만 왜 나에게 생기나요? 라고 얘기하니까 목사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하루에 세 가지 감사할 것을 한번 적어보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그것을 실천을 했어요. 하루에 세 가지를 감사할 것이 무엇인지. 제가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밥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직장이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봤더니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난 다음에 그 청년의 얼굴은 웃음으로 가득하게 되었답니다. 이 청년이 목사님에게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목사님, 제가 매일매일 감사를 하다 보니까 정말 감사할 것이 너무나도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감사는 매일매일 해야 합니다. 감사는 순간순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면 근육이 생기듯이 감사할 때 믿음의 근육이 우리에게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언어입니다. 복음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순간순간 감사할 때 이 세상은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감사의 사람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고 이 땅에 세웠던 것이에요. 감사하지 않을 때 사탄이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먹였어요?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한 그 선악과를 먹임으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되었던 것입니다.
불평이 있다고 하면은 감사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학생은 정말 감사하는 부모는 세상을 밝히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너희 빛이 세상의 빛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비치는 그러한 도구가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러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 무디 선교센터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 무디 선교센터에, 그 무디 선교사의 부흥사의 말씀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특별히 세 사람의 청년이 집단 속에서 이렇게 추수하고 난 다음에 싸우는 그 집단 속에서 가서 세 사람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세 사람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지역에 대학교가 기도의 불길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고요. 미국 전역의 대학교에 기도의 불길이 일어나서 전 미국이 복음으로 뜨겁게 타올랐던 것입니다. 그 복음의 불꽃으로 인해서 조선 땅에 지금으로부터 100년이 넘는 그때 미국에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세워졌지만은 그 조선 땅에는 높은 건물이라고는 보이지도 않고 초가집만 있었던 그때 조선 땅에 그 미국의 청년들이 복음을 들고 왔던 것입니다. 그 복음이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지금의 대한민국이 되었고, 그 기도로 말미암아 지금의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잘 사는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감사는 전염이 됩니다. 마치 전염병처럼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전염이 됩니다. 한 사람의 감사가 기적을 일으키고 교회를 변화를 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러한 굉장히 큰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단순히 감사하라가 아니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감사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순간순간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감사함으로 우리의 눈이 넓어지고 우리의 귀가 널리 트이고 우리가 목소리를 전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23절을 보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하기로 선택합니다.
선택합니다.
불평보다 감사,
불평보다 감사,
걱정보다 기도,
걱정보다 기도,
낙심보다 찬양을 우리가 하겠습니다.
낙심보다 찬양을 우리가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이
주님께 향기로 드리는
주님께 향기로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예배가 되도록
하여 주세요.
하여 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